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보통 암세포의 전이는 혈관과 림프를 타고 발생합니다. 하지만 희귀한 곳인 복막에 전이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복막전이암은 특별한 치료법조차 없었습니다. 복막은 우리 몸속 장기들을 둘러싼 얇은 막입니다. 얇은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단순한 보호막일 뿐 아니라 장기가 서로 유착되지 않게 윤활액을 분비하고 소화작용을 돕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복막암은 암의 시작 부위에 따라 구분지어지는데요. 복막암 환자 초기 생존율의 경우 70% 이상이지만 4기 진행성 복막암의 경우 15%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간암과 마찬가지로 병기가 많이 진행될 때까지 무증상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복막암 증상은 복부의 팽만감과 골반 부근의 통증, 소화불량, 피로감 등이 있습니다. 환자의 치유 과정에서 위험한 상황 중 하나가 바로 장폐색인데요. 영양소를 직접 섭취할 때 장폐색으로 인해 영양 흡수가 되지 않는다면 주사를 통해 임시 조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폐색을 치료하는 비수술적 치료법으로는 금식과 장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영양제를 투여하는 것입니다. 복막 전이의 정도에 따라 장기능 회복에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소장과 연결되는 장간막에는 우리가 섭취한 영양소를 흡수하고 곳곳으로 보낼 수 있는 림프와 혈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막히게 되면 치유에 어려움이 생기게 되죠. 복막 전이 등의 상황에서 항암 치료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경우 여러 가지 선택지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식단 관리 및 림프순환을 위한 온열요법 등 일상의 근본적인 관리 계획을 점검하고 항암 치료를 병행하고자 한다면 환자의 면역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면역세포 치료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복막에 암이 발생했다는 것은 이미 다른 소화기관에도 암이 퍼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복막 전이 시 생기는 복수를 응급처치로 빼냈다고 해도 체내 면역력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면 반복되는 복수 증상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자연적으로 복수가 해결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이뇨가 편하게 이루어지고 담즙이 원활히 배출되는 것입니다. 알부민을 보충하고 장 건강을 회복시켜 근본적인 복수를 해결하는 것이 복막 전이 예방의 핵심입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재발과 전이를 철저하게 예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